시청 두 팀의 복식조 경기 시작됐습니다. 서브 득점 박채원. 서브 득점으로 박채원 선수가 만들어냈고요. 박세리 포인트 탑스핀, 이영은 살짝, 박세리 강하게.
없어요. 네, 조금 좀 더 묵직하게 보내야 됩니다.
네. 네, 이번에 길게 한번 보내봤는데 테이블 바...
네, 필요한 것 같아요.
이영은 서브, 박세리 강하게 성공합니다.
어, 어, 강력해요. 네. 어, 박세리 선수 오늘
윤아린 서브. 자, 박채원, 윤아린 포인트 탑스핀 성공합니다.
후에 언제 공격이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솔직히 수비 선수가 공격을 하면 받기가 어렵거든요. 공격 선수들은 항상 준비를 하지만은
네. 길게. 아, 이번에 리시브가 기가 막혔어요.
네네.
받지 못했습니다. 삼 대 사. 이영은 이번에 받아 넘겼습니다만 강한 포핸드 탑스핀.
어,
<laughs> 자, 삼 대 오. 어, 윤아린 바로 포핸드, 박채원도 공격이에요.
어,
자, 그러나 이걸 버텨주면 오 대 사.
떴어요. 네.
이양은 놓치지 않습니다.
네. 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박채원, 윤아린 선수들은 볼을 좀 더 낮게 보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갱 다
오 대 육 한 포인트 뒤져 있는 이영은 박세리, 박세리 강공격 넘어왔어요. 박세리 짧게
돌아섰으면 좋았을 걸. <laughs>
첫 판단을 어, 첫 판단이 좋을 때가 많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다리도 굉장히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막고 있어요.
그렇죠. 이영은의 포인트 탑스핀 성공합니다.
네. 어, 코스.
이영은 백핸드, 윤아린도 넘겼고요. 박세리가 먼저, 윤아린, 박세리 포핸드. 이영은 어 맞추지 못하는군요.
네. 어, 지금 네, 그렇습니다.
선수였습니다. 계속해서 변신하고 있는 어, 박채원, 윤아린인데요.
공격.
아, 이번 공격 네트 걸리고 말았어요.
아,
이영은 박세리가 게임 포인트에 올라왔습니다. 노련한 경기 운영 이영은 박세리.
그렇죠. 아, 아, 회전 많이 줬어요.
자, 게임 가지고 오네요.
조금 덥니다.
그 힘들어지는 시기에 한 포인트를 더 견뎌주면서 성장해야 되는 박채원, 윤아린인데요.
네.
자, 박세리 선수의 하자마자 첫 포인트 대전시설관리공단 복식조입니다.
그렇죠.
박세리 회전을 많이 줬고요. 아, 네트 걸리고 마는 박채원.
아, 네. 그러면은 지금 망설였다는 증거입니다. 조금 더 자세를 잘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따라 이 박채원 선수가 망설이는 모습이 좀 많이 보여요.
네, 그렇습니다.
네트 걸립니다, 박세리.
팀이 오늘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번에 망설임 없이 갔습니다만 나갔어요.
예. 그렇죠.
또 안정된 수비였는데 거침없는 모습이 망설이는 장면들이 몇 번 나오면서 본인도 좀 어려워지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길었어요.
네.
이번엔
때문에 회전량을 감당하기가 조금 벅찼던 느낌이 듭니다.
아, 박세리가 이걸 맞받아치면서
선수 <laughs> 완벽하게 쳐내네요.
지금 이번에 포인트 날 때도 박세리 선수 토스 장렬이었어요.
어, 좋아요.
이번에도요, 박세리입니다.
어, 을 지금 잘하고 있다.
<laughs> 네.
그런 위로의 말씀을 <laughs> 해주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박채원 선수는 더 잘하고 싶어하는 그 아쉬움에 몸부림을 쳤거든요.
그렇죠. 네.
아, 그리고 타임아웃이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한 포인트 만회 박채원 직선 성공합니다.
그렇지요.
이 모습이 그렇습니다.
네. 입니다. 이런 볼이 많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 대 사
묵직하게.
버텨줍니다. 빨리 다시 롱 찹 공격 나가요.
무리예요. 네.
나가고 맙니다. 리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사 대 칠 석점차. 박채원 포인트 탑스핀 네트 맞고 나...
네. 생각이 많은 것 같아요.
오늘따라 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변화 좋았고요.
박채원, 아, 나갔어요. 앞서고 있는 안산시청 이영은 박세리 이번엔 나갔어요. 박세리
네. 아, 강력하게 박세리 선수 한 격, 블록이면 블록 지금 하나씩 참 잘 견뎌주고 있어요.
상대에 맞게요. 대응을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매치 포인트에 올라갑니다. 예, 지금도 한 포인트를 남겨놓고 있어요. 박세리, 이영은 받아내고 있어요.
어,
박세리 나 십 대 육.
흔들렸습니다. <laughs>
박채원, 자, 이영은 나갔어요.
그렇죠. 아, 이렇게 초반.
해도 돼요. 자, 한 포인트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맞추지 못했던 박채원.
네, 그렇습니다.
네, 결국 두 번째 게임도 이영은 박세리 선수가 가져가면서 어, 무패행진 오 연승으로 이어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두 선수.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